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현재 HD 현대코스모 안전환경 생산팀에서 사 년차 환경관리 직무 담당하고 있는 이원욱 매니저라고 하고요. 저는 고려대학교 보건환경융합과학부 졸업해가지고 현재 일을 하고 있습니다. HD 현대코스모는 흔히들 비티엑스 공정이라고들 하는데요. 대표적인 석유화학 기업 중에 하나고 플라스틱 중에 페트병 같은 거 만드는 데 이제 기초 원료로 사용되는 벤젠이나 파라자일렌 같은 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. 연봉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도쯤에 저희가 그 이제 호황기일 때가 있었거든요, 기업이. 네, 이제 그때는 연봉이 억을 좀 넘겼다는 얘기를 들었었어요. 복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오픽이랑 기업 제휴를 맺어가지고 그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서 좀 저렴하게 시험을 응시를 할 수 있는 복지도 있고, 지금 복지 포인트 제도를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연간 삼백삼십만 원 정도를 지원을 해주고 있고, 좀 특이한 복지로는 저희가 후원하고 있는 공식 문화 행사나 이런 게 좀 많다 보니까 K리그라든지 슈퍼레이스도 있고 K-팝 드림 콘서트도 후원을 살아서 그런 티켓들을 임직원들이 좀 무료로 네, 지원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. 처음에 신입사원으로 입사하는 게 좀 많이 어려웠던 기억이 있어요. 왜냐면 취업 준비를 할 때가 이천십구 년 말 정도에 시작을 했었거든요. 대학과 동기들이랑도 이제 같이 스터디도 하고 이렇게 공부하면서 취업 준비를 했었는데, 다른 대학과 동기들은 저보다 한 학기를 먼저 취업을 한 거예요. 그 시기가 조금 힘들었던 기억이 있었어요. 화성시 동탄 쪽에 살았었는데 거기가 막차가 시간이 좀 빨랐었거든요. 근데 막차 시간 맞추려고 이제 밤늦게까지 스터디를 하다가 달려가기도 하고, 한 번은 막차를 놓친 적이 있어가지고 친구 집에서 신세도 좀 지고 이랬던 기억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면접을 볼 때도 어떤 기업은 영어 면접을 보기도 하는데 그럴 때 좀 자신감이 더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때 팀장님이 좀 면접 비하인드 훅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를 좀 말씀을 해주셨어요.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는 등급이 높았던 것도 있어서 면접 때 좋은 인상을 남겼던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영어 회화 자신감이 조금 생겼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 여자친구도 미국인이거든요. 네, <laughs> 그래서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영어로 이렇게 대화를 할 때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좀 작용을 하지 않았나? <laughs> 생각을 해요. 네, 조금 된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유창하거나 하진 않지만 그 오픽했던 기억 떠올리면서 이렇게 자신감 있게 대화를 해보자. 그리고 톤도 조금 솔 이, 이 정도 톤으로 해가지고 tension up해서 하다 보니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저도 취업 준비할 때 많이 힘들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다 얼마나 힘드실지 좀 공감을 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제 오픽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그런 등급도 잘 활용하시고 하면은 원하시는 바 모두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화이팅입니다. 네. I hope all job seekers use your OPIc grade well, achieve what you want. Thank you.